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수급상으로 외국인 쪽에서 52억, 프로그램 쪽에서 7만 주 넘게 일단 매도가 나왔고요. 기관 쪽에서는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상 위치상으로는 이 볼린저 밴드를 장중에 이제 상한선 돌파가 좀 윗꼬리 좀 나왔고, 종가상으로는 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 부근에 이제 거의 붙여서 태깅의 기대감이 여전한 가운데 일단 마쳤고요. 종가상으로 85,500원에 마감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이제 기사는 특별하게 지금 오후에 나온 게 없기 때문에 항서제약 흐름 보고 이제 차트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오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일단 음봉입니다. 아침에 이제 갭업 음봉으로 5장이 이제 좀 밑꼬리가 나오면서 42위안. 그래서 6월 말에 이제 37위안에서 이 7월 달에 이제 60일 수급선을 돌파시키면서 견조한 흐름을 보였다가 이제 다시 살짝 조정을 보였다가 이제 8월 달에도 올라와서 지금 60일 이평선을 이제 돌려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정배열 초기 흐름을 보여주면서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어제하고 오늘은 이제 음봉 흐름들을 보이면서 42안 정도 부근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7월 달에 이제 양봉으로 5월달, 6월 달에 연속된 음봉 이후에 6월 달에 음봉의 시가를 7월 달에 회복해주고 8월 달에도 이제 일단 견조한 흐름세를 42안 초반 정도에서 계속 유지해주고 있죠. 오늘 이제 공매도 거래는 1200주 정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게 되면 이 개별 종목의 이제 순보유 잔고가 288만 주, 8월 10일이니까 지난 날짜로 보시게 되면 이번 주 이제 월요일이죠. 예. 월요일 날에 288만 주. 그러니까 순보유 잔고가 이제 296만 주대에서 한 8만 정도 줄었다는 말은 최근에 일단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큰 폭은 아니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오늘 체결보다 상한이 좀 더 작은, 어제하고 마찬가지죠. 최근에 좀 체결이 또 이틀 연속으로 좀 들어오는 어떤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현지 기사 중에서 이제 항서제약에 관련되는 분석 기사가 있는데, 뭐 아웃라인 정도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항서제약은 이제 1970년도에 설립이 돼서 초기에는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generic 중심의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주종료가 항암제 라인에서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 관련되는 generic을 통해 가지고 미국도 진출하고, 그 다음에 마취 조영제 이런 것들을 전통으로 하다가 2014년도에 이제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혁신신약 관련되는 부분을 이제 중국 쪽에서 허가를 받으면서 이 혁신 신약을 중심으로 해서 그 뒤에는 이제 R&D 비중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보통 매출의 한 30% 정도가 이제 R&D 투자 쪽에 이제 하고 있는데 항서제약이 이 정도 수준이고, 그래서 뭐 글로벌로 보면 top 5 정도, top 8 정도에 들어갑니다. 중국에서는 1위죠. 중국에서는 뭐 독보적으로 항서제약이 가장 큰 R&D 비용을 넣고 있고, 이런 파이프라인이 결국 이제 향후에 이제 승인 이후에 성장을 이제 이끄는 거고요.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노령화 관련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 이 바이오 관련되는 부분들이 미래 성장이라고 하는 거는 뭐 당연히 인구 구조로 들어가는 거고, 중국에서는 가장 이제 글로벌하기 중국 내를 벗어나서 미국과 유럽 관련되는 진출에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회사가 뭐 항서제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차트를 보면 오늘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흐름이 오장이 굉장히 견조했고, 새벽에 마감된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도 결국 이제 어제가 이제 PPI, 오늘이 이제 CPI 관련되는 그 물가 지표들이 나오기 때문에 요게 이제 생각보다 가게에는 이제 물가 지표가 좀 높게 나오면 금리 인하를 못하기 때문에 다 최근에 또 경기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물가가 또 급격하게 또 낮아지면 이게 그 금리 인하보다는 경기에 관련되는 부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결국 어떠냐면 매크로 변수는 적절하게 안정적으로 이제 흐름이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급격한 변화는 이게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변동성으로 좀 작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PPI나 CPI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뉴욕 증시가 좋았기 때문에 결국 9월 달에 이제 중순에 있는 17일에 있는 이제 FOMC 관련되는 금리나 이게 이제 매크로 변수에서는 제약바이오에서 가장 큰 영향을 뭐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흐름으로 아침에 초반에는 흐름이 분봉상으로 굉장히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거래량만 오늘 이제 좀 더 늘었으면 9만원대 뭐 부근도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내다가 이 아침에 10시 이후에는 이제 거래량이 안 나왔어요. 어제는 이제 1시 넘어서 거래가 나오면서 아침에 고가를 넘어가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에 붙이면서 아침에 이어갔는데 88,500원 대비해서는 종가는 좀 관리하면서 85,500원이거든요. 결국 이 85,000원, 86,000원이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을 확실하게 이제 압도를 하려면 오늘 기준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 가격 자체가 85,970, 그러니까 86,000원이 넘어가면 가장 뭐 해피한 상황인데, 거래량은 전일보다 늘었습니다만 이 정도 거래가 아니라 뭐 최소한 한 200만 주대에서 500만 주대, 그리고 뭐 7월 같으면 재료를 반영하면 뭐 이런 1000만 주대가 나오면서 항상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견조한 거래가 나와야 되는 부분인데, 10시 이후로 이제 거래가 나오지 않으면서 오히려 이제 윗꼬리가 나오면서 좀 내려갔다가 종가는 좀 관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시간의 가격에서는 거래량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400원 정도 빠져서 그래도 85,000원대는 일단 유지하고 있죠. 그래서 급등 이후에 가격 조정과 이 플랫 조정을 한 달 넘게 보여주면서 이 82,000원을 이제 살짝살짝 뭐 내려가도 이 부분에서는 다시 되돌리고, 그리고 윗단에도 뭐 세게 가지는 못했습니다만 박스권 고점 부분에서 이제 돌파 시도를 오늘 이제 진행을 했다가 뭐 성공은 하지 못했습니다만 그래도 붙여놓는 구간이죠. 그래서 85,000원대, 그러니까 82,000원대는 이제 지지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 구간을 이제 거래를 동반하면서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게 가장 전형적인 급등의 흐름을 보일 때 이제 이런 흐름인데, 자, 9월달 resubmission과 연준의 금리 인하를 앞두고 있는 제약 섹터에서 가장 강력한 이제 모멘텀, 결국 뭐 resubmission 이후에 이제 최종 결과야 클래스 1, 2에 따라서 연내냐 내년 초냐 이렇게 갈립니다만, 보통 이제 최종 결론이 나온 이 전에 이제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요. 올해 같으면 이제 5월 달에 이제 CR letter가 나오기 전에 PDUFA 데이터를 받았을 때 작년 12월 달에 움직였다라고 보면, 이 8월 달, 9월 달은 이제 저점을 잡고 이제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는 이제 구간의 시간대에 들어가는 어떤 구간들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어떤 지점에서 이제 거래가 동반되면서 올라가느냐가 굉장히 좀 중요한 어떤 구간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작을 때는 이제 수급 영향을 계속 받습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HLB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 쪽에서는 52억 매도죠. 오늘은 제약도 좀 39억 이렇게 매도가 외국인 쪽에서 보이고, HLB 테라페틱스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강했다가 오늘 외국인 쪽에 17억 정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뭐 기관 쪽에서는 HLB 쪽에서는 14억 정도 일단 매수가 나오는 모습을 좀 보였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오늘은 이제 HLB가 가장 좀 선전을 하는 어떤 분위기 속에서 아침에 계열 종목들도 같이 순환매가 이끌다가 HLB가 좀 윗꼬리가 나오면서 계열 종목들도 같이 좀 움직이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쪽에서도 한 4거래일 만에 어제는 이제 오전에 매도가 나왔다가 이게 이제 오후에 바뀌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이 부분들을 오후에 바꾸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7만 5천 주 매도가 나왔고, 그리고 현물 쪽에서도 보시게 되면 신한, 한국, 어제 매수 창구였던 한국이 매도로 바뀌었고, 모건스탠리는 계속 이제 매수죠. 그리고 삼성도 일단 매수로 주축이 있으면서 크게 이제 수급이 이탈하진 않습니다만 계속 이제 윗꼬리가 나오는 부분들이 있다는 부분들은 이걸 압도하기 위한 거래량이 조금 더 강하게 좀 들어오는 어떤 이제 내일은 뭐 쉬니까 이 금요일 날의 흐름들이 좀 더 견조하면서 상단 부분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흐름들이 선도가 되면 그 다음 뭐 생명과학이나 제약이나 테라피트 계열 종목까지도 이제 순환매가 나오면서 9월 달에 매크로의 금리 인하 기대감과 리스 어브미션 기대감들을 반영해주는 모습들이 나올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보셔야 되겠습니다.